안녕하세요. 단도박 이선생입니다. 아, 오늘은요, 마약 중독과 비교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마약 중독이 최근에 뭐 유명 연예인들이 막 터지죠. 과거에도 그랬고 요즘 들어 더 마약 중독이 문제가 심각해진 거는 어, 아무래도 그 인터넷이 발달되고 어떤 특정 계층만 했던 그 약이 아니라 그 루트가, 판매되는 루트가 너무 다양해서 일반인들, 그리고 여기 역시도 연령대가 낮아져서 호기심에 한 번씩 하는 친구들이 생김으로써 이게 일상적인 문제로 돌아와 버렸죠. 연예인이나 운동선수, 재벌 이 세들 뭐 이런 좀 특별한 계층이 했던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그랬는데 이제는 너무 우리 주변에 확 다가온 느낌이죠. 그런데 개인적으로 좀 제 생각에는요, 우리 도박 문제에 비하면 정말 백분의 일, 천분의 일도 되지 않아요. 실질적으로 연구한 결과도 있고요. 어떤 중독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가를 비교하는 연구는 사회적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계산해 보면 됩니다. 이천십일 년도, 이 년도에 아마 그때 당시에 이 도박 문제가 아주 피크였을 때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일, 이 년 전이죠. 그 당시에 이화여자대학교 사회복지과에서 제 기억으로는 그 교수님들이 국가에서 연구를 받아서 이 도박 문제가 어떤 우리에게 피해를 주는지 사회적으로 그 연구를 했는데, 어, 합법 도박만, 그러니까 국가가 운영하고 있는 칠 대 합법 도박 있죠. 강원랜드, 뭐 토토, 경마 같은 그런 도박으로만도 그 당시에 발생했던 사회적 비용이 칠십이조 정도가 나왔어요. 우리가 도박 중독 치료비, 이혼비, 법적 자문비, 뭐 여러 가지들 있죠. 이런 비용들이요, 칠십이조에 영향을 미쳤다. 그 당시에 매출이 한 이십이조 정도 됐었거든요. 국가 합법 도박이. 그런데 그거에 몇 배가 되는데 그 비용으로만 따지면 마약 중독은 이게 되게 우리한테는 크게 느낌 자체가 크죠. 당연히, 어, 그런 부분들이. 그런데 이 도박 중독은요, 피해가 주변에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리고 개인한테도 그렇고 이 자본주의 사회에는. 하지만 뭐 심각한 건 사실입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요. 요건 다음에 한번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까지 다 포함해서 한번 제가 재미있는 주제로 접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회적 비용에 대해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불편함을 얘기를 합니다. 왜 처벌만 하고 이 사람들을, 우리 중독자들을 치료하거나 도와주지는 못하냐, 이런 시설이나 전문가가 부족하다, 이거에 대해서 계속 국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데 국가는 뭐 형량을 더 높여야 된다, 다, 단호하게 처벌하겠다, 이렇게 지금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 결국은 마약은 뭐 합법 불법이 없이 그냥 다 불법이니까.
음, 이거는 둘 다 제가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첫 번째, 어, 중독자가 아닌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렇게 형량을 높이면 형량이 약한 거 아니냐, 너무 풀어주니까 하지 말라는 거 해서 어, 겁없이 그래서 감옥을 갔다 오고 이렇게 고생을 하면 안, 하, 안 하는 거 아니냐, 형량이 너무 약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충분히 이 중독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경험이 없는 분들 입장에서는 저는 그렇다고 봐요. 우리 숙제 안 해왔으니까 손바닥 세게 맞으면, 그쵸? 선생님한테 혼나면 무서워서 그 다음부터 숙제 해오겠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될 수가 없죠. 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중독자분들은 이해가 되시죠? 알아요. 안 해야 된다는 거, 안 해, 안 할 거라고 다짐도 하고 정말 안 할 자신도 있어집니다. 그런 처벌을 받게 되면. 그런데 다시 하는 게, 그러니까 병이라고 얘기를 하죠. 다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어, 법적 처벌을 하고 다, 그 잠깐은 단약을 할 수 있는 기간이 확보가 되죠. 뭐 병원에 입원을 시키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정신병원에 아니면 뭐 감옥에 가니까요. 하지만 그때가 기회는 될 수 있을 거예요. 이 사람의 동기부여, motivation을 주는 그런 어떤 순간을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어, 어떻게 하면은 마약 중독에서 벗어나는지에 대한 방법과 그 계획과 그런 전문적인 과정이 치료라는 거죠. 그냥 마음 먹고 안 하면 안 해야지 나쁜 거니까 그렇게 하는 범위를 이미 지나갔다는 거예요. 마약이라는 약의 성분이 우리의 뇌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량이 높아진다고 해서 큰 의미가 없어요. 뭐 백 년을 가둬둔다는 거 말고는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교정이 필요한 거죠. 그러려면 교정 전문가가 필요한 거예요. 약에 대한 전문가, 이 사람들이 단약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지만 가능한지, 일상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약물 중독자들과 이 피해자들은 요구를 하는 거죠. 당연히 이 약을 판매하고 유통하는 이런 나쁜 사람들은 형량이 지금보다 열 배, 스무 배가 세야 된다고 보고 중국처럼 사형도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도박 중독도 마찬가지예요. 이 도박 사이트를 오픈하고 이게 이 다 도박 사이트를 막 알리려고 저희 그 유튜브 채널에도 막 하루에도 몇십 개씩 이런 도박 관련된 사이트에서 홍보글이 붙는데 그거 지우고 신고하느라고 아주 힘든 이런 일도 있었는데요. 이런 사람들 처벌은 당연히 올리는데 이게 중독이 된 사람들에게는요, 저 같은 역할을 하는 도박 중독을 끊으려면 끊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그런데 끊고 싶게 만드는 그 과정에서 도, 그 계획을 이끌어줄 수 있는 손을 잡아주고 한 걸음 한 걸음 step step step을 도와줄 수 있는, 예, 넘어지더라도 다시 어깨 두들기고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전문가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려면은 그 사업을 하려면 장기적인 계획도 있어야 되고 당연히 그것이 지원되는 국가적인 비용도 확보가 돼야 되는데 마약 같은 경우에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 도박 중독도 지금은 굉장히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국가가 도박 사업을 하다 보니까 국가에서 나서서 이렇게 홍보도 하고 치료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 지만 아까 초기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비교가 안 될 만큼의 사회적 피해가 발생을 합니다. 도박 중독은 이미 우리나라는 전 세계 일 위예요. 이 도박 문제에 있어서만큼은요. 그런데 과거에 비해서 마약이 세졌다는 거지 아직 저런 미국이나 서구권에 비하면 그렇죠. 그렇게 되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준비가 너무 안 돼 있는 것도 사실이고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제반시설이 국가의 세금으로 하기에는 아직까지 모든 다른 국민들의 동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마약을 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이 관련된 사업 비용이나 이런 것을 세금에서 이렇게 유통한다는 게 정치인들이 조금은 불편하잖아요. 해도 상관은 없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도박 중독과 관련된 모든 비용은 국가 세금으로 운영 안 됩니다. 다른 분들이 내는 세금은 절대 여기서 쓰지 않습니다. 여기에 쓰는 비용들은요, 국가가 하는 사, 도박 사업이 있죠. 그 거기서 나오는 비용에서 충족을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 항의를 받을 일은 절대 없죠. 예, 도박을 한 사람들이 잃은 돈에서 우리 치료비를 확보하는 거기 때문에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부분이 우리 도박 중독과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해주셨으면 돼요. 왜 마약 중독자들이 법적 처벌뿐만 아니라 이 처벌 받고 나서 우리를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그 시스템을 국가에 요구하는지는, 생각 갖고는 이 마약을 끊을 수 없다. 생각 갖고는 우리 도박 중독을 끊을 수 없다. 도박하면 안 되는 거 압니다. 도박하면 돈 잃는다는 것도 이제 알아요. 그런데 끊어지지가 않는 게 중독이에요. 혼자서는. 어떻게 끊는지 방법을 배우고 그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하는 그 과정을 같이 가질 수 있는 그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직도 도박 중독을 혼자서 끊을 수 있다. 특히나 이게 부모님 역시 이 생각을 같이 해버리면 보호자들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큰일입니다. 당사자는 그럴 수 있어요. 당사자는 중독이 돼 있기 때문에 뇌가 정상적으로 움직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그것을 옆에서 지켜보는 부모님들이 너무 옛날 분들이거나 보수적이어서 그거 왜 못 끊니? 왜 결심하는데 네 의지가 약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오늘은 마약 중독과 한번 비교를 해서 우리 도박 중독도 왜 치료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했는데요. 영상 보시고요. 아, 본인들도 한번 생각을 바꿔보시는 게 어떤가, 어, 그런 의미에서 영상 제작했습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